자, 이곳은 제가 23년 10개월 동안 42.19km를 115회 완주해온 잠실 석촌호수 서호 한복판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온은 영하 9도 정도 되는데요. 석촌호수 호수면이 꽁꽁 얼어붙어 있고 그 위로 달빛이 보입니다. 자, 달이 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이곳은 자, 석촌호수 서호 남동쪽 조깅로이고요. 저도 촬영하겠습니다. 자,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자, 현재 시각은 2026년 1월 3일 토요일 아침 6시 13분입니다. 자, 꽁꽁 얼어붙은 잠실 석촌호수 서호 위로 달이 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걸어가면서 촬영하겠습니다. 어제 아침 최저는 영하 11.4도였는데요. 현재는 영하 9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스마트폰을 잡고 있는 손이 엄청나게 시렵습니다. 자, 이곳 잠실 석촌호수 서호와 동호를 합해서 한 바퀴에 2563m 16바퀴 반을 돌면 42.19km 26.4마일 105리길이 되는데요. 잠실 석촌호수 서호 호수면이 꽁꽁 얼어붙어 있고 그 위로 달빛이 인상적입니다. <laughs> 또 저를 촬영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곳 잠실 석촌호수 서호 조깅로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서호와 동호를 연결하는 굴다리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자, 굴다리 보이시죠? 자, 달빛이 정말 밝습니다. 달빛 촬영해 보겠습니다. 이쪽 호수면은 또 얼진 않았고요. 달빛이 참 인상적입니다. 자, 이곳은 서호와 동호를 연결하는 굴다리고요. 굴다리 위가 송파대로입니다. 북쪽의 잠실역과 남쪽의 복정역을 연결하는 송파대로가 굴다리 위에 설치되어 있습니다. 2026년 감사합니다.